토익 마법 2주의 기적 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교희입니다. RC 교재에서 문법 공부 도와드리는 영상 네 번째 시간입니다. Day 4에서는 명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 첫 번째입니다. 자, 빈칸 뒤에 동사가 보이면은 빈칸은 주어 자리죠, 당연히. 요 주어 자리에 명사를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1번 예제입니다. ABCD 보니까 이렇게 품사 문제로 구성이 돼 있고 요 빈칸 뒤에를 보면은 요 전치사 뒤에 기관 이름이 되게 길지. 자, 요 전명구 어차피 수식어구니까 없애버리고요. 자, 싹 다 지워버리고 그러고 나면은 요 뒤에 동사가 나오죠. 그러면 빈칸이 주어 자리라는 말이니까 요 자리에다가 명사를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여기 있죠. 네, 대표자들이 모일 것이다 라는 말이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타동사나 전치사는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돼요. 이 목적어 자리에도 명사가 들어갑니다. 자, 2번 예제입니다. A, B, C, D가 이렇게 품사 문제로 구성이 돼 있고 빈칸 앞에 receive, 받는다 라고 타동사가 나왔으니까 뭘 받아? 라고 여기다가 목적어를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죠. 목적어 자리에 명사 고르면 되겠습니다. 통보를 받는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3번입니다. 또 ABCD 보니까 이렇게 품사 문제로 구성이 돼 있고 자, 빈칸 앞에 전치사가 있어요. 전치사의 목적어 집어넣어야 됩니다. 명사를 고르면 되는데 아, 명사가 하나가 아니네 지금. 얘도 명사, 얘도 명사, 얘도 명사예요. 예. 무슨 차이예요? 요거는 보통 명사, 얘도 보통 명사, 요거는 추상명사. 이거 뭐야? 제품. 요거는 생산자. 요거는 생산, 추상명사 이렇게 되는 거죠. 명사가 종류가 다섯 가지가 있죠. 보통명사, 집합명사, 고유명사, 물질명사, 그리고 추상명사. 요 중에서 보통명사만 셀 수 있는 명사예요. 나머지 네 개는 셀 수가 없습니다. 이 보통명사의 법칙을 기억하세요. 절대로 베껴두지 마라. 뭐라도 입혀라. 뭘 입혀야 돼요? 앞에다가 관사, 입히든지 아니면 복수형을 만들든지 이래야지만 이 보통 명사가 문장 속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나머지 네 개는 뭐 있든 말든 상관없어. 그냥 막 쓰면 되는데 이 보통 명사는 얘가 꼭 있어야지 문장 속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요거를 기억하고. 그러니까 이 보통 명사들 얘가 여기 빈칸에 들어가려면은 요 바로 앞에 관사가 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알겠죠? 자, 그래서 관사가 필요 없는 추상명사를 정답으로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번 예제입니다. 요거 지금 또 ABCD 보면은 동사 오픈 가지고 다 변형을 시켰어요. 역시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필요하니까 명사를 고르면 되는데 이거는 지금 ABCD에 명사가 없어요. 네, 명사가 안 보일 때는 동명사가 그 자리를 대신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명사를 동명사로 대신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유형입니다. 자, 요 자리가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 중에서 가장 많이 출제되고 있어요. 잊어버리지 마시고 관사와 전치사 사이에 명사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5번 예제입니다. ABCD가 이렇게 품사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고 빈칸 앞에가 a, 빈칸 뒤에가 to, 관사와 전치사 사이에 명사 바로 고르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유형은 데이 1에서 공부했던 거 기억하고 있죠? 명사 앞에가 빈칸이면 형용사, 그죠? 그러면 당연히 형용사 뒤에가 빈칸이면 거꾸로 명사 고르면 되는 거예요. 자, 6번 예제입니다. ABCD가 이렇게 품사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고 빈칸 앞에를 보니까 a, new 이렇게 형용사, 요거 뒤에다가 명사를 집어넣으란 얘기죠. 명사가 두 개가 있어요. 요것도 명사, 이것도 명사. 근데 관사가 a니까 단수 명사를 골라주면 되겠죠. 네. 형용사 뒤에 명사 들어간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유형입니다. 자, 명사나 대명사의 소유격이 보이면 요거 뒤에 무조건 또 명사가 들어가면 되겠어요. 자, 7번 예제입니다. ABCD를 보면 이렇게 품사 문제로 구성이 돼 있고 요 앞에 소유격, 요거 보이면 요 뒤에다 무조건 명사 고르면 되는 거예요. impression 고르면 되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유형입니다. 얘도 시험에 진짜 많이 나와요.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데 이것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기억해 두세요. 이렇게 명사 뒤에가 빈칸이잖아? 요 자리에다가 명사를 한 번 더 집어넣으라는 거예요. 이 복합 명사를 만들어라 라고 요구하는 문제입니다. 기억해 두세요. 명사 뒤에 빈칸이 보이면 명사를 또 집어넣자. 자, 8번 예제입니다. ABCD 이렇게 품사 문제. 빈칸 앞에 a business, 이 명사 요거 뒤에가 빈칸이면 명사를 다시 집어넣자. 그래서 업무 협약 이렇게 복합 명사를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잘 기억하시고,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명사와 동명사의 구별입니다. 자, 아까도 얘기했었지만 명사 자리에는 동명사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어쩔 때는 문제가 명사 자리를 빈칸으로 만들어 놓고 이 보기에다가 명사와 동명사를 같이 넣어놔요. 두 개를 다. 그래서 어떤 거를 선택할래? 라고 요구하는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은 이 동명사라는 용어의 의미를 잘 이해하세요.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면은 동사하고 명사를 합쳐놓은 거지. 자, 그래서 얘가 역할은 명사 역할을 해요. 동명사가. 명사 역할을 하는데 고향이 어디야, 고향이? 동사죠. 원래 동사였었는데 변형해가지고 명사 역할을 하게 만드는 거니까. 그죠? 자, 그래서 이 동명사는 명사 역할을 하지만 동사의 성질이 남아있어요. 그게 뭐냐면 대표적으로 목적어가 있다는 거. 자, 그래서 빈칸 뒤에가 목적어가 있으면은 동명사를 고르고 목적어가 없으면 명사. 이렇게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예제를 보겠습니다. 자, 9번 예제. ABCD 보니까 이렇게 품사 문제로 구성이 돼 있고요. 앞에를 보니까 인정한다 라고 타동사가 나왔으니까 요거에 목적어를 집어넣어야 돼요. 자, 그럼 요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여기에 명사가 있죠. 이거 들어갈 수 있는데 요 자리에 이 동명사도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선택을 하라는 건데 빈칸 뒤에 목적어가 없어. 요럴 때에 명사가 정답이다 이 말이에요. 네, 이런 건 덩어리로 기억하세요. Acknowledge receipt of 하면은 뭐뭐뭐의 수령을 알리다. 잘 받았다고 알리는 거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근데 10번 예제를 보면은 요거 지금 또 ABCD가 이렇게 품사 문제로 구성이 돼 있는데 요 전치사 이거에 목적어를 집어넣어야 돼요. 자, 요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지금 명사가 보이고 동명사가 들어갈 수 있다고 요걸 선택을 하라는 건데 빈칸 뒤에 보니까 화학 용액이라고 목적어가 또 있네. 이렇게 목적어가 있을 때에는 동명사를 골라라 요 말이에요. 화학 용액을 결합시키는 방식이라는 뜻이 되는 거죠. 네. 자, 이렇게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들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잘 기억하시고 단어 잘 외우고 적용해가지고 연습 문제 잘 풀어보시고 해설도 자세하게 잘 읽어보시고 자기 걸로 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공부 열심히 잘 하시고 또 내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토익은 역시 이교희입니다. 고맙습니다.